어떤 곳일지 좌측의 자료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쁜 꽃들이 예, 형형색색 피어 있습니다. 아, 초록초록하죠. 자, 이 매물 조금만 뒤쪽으로 어, 조금만 위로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올라오는 네, 도로가 있고요. 여기 정원. 아, 여기 현장에서 한 번 더 현장 브리핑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아주 이뻐요. 자, 다음 컷 또 보겠습니다. 다음 컷은 앞쪽에서 보겠습니다. 앞쪽 상공입니다. 자, 여기가 현관이 되겠고요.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요, 아주 특별한 공간입니다. 현장 브리핑, 네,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붕은 Spanish 기와로 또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컷 보겠습니다. 다음 컷 조금 더 왼쪽으로 갑니다. 보이시죠? 자, 여기 공간 궁금하실 텐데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자, 여기 또 텃밭이 있습니다. 예, 텃밭. 이 텃밭에서 뭐든 키워서 드실 수 있고요. 자, 다음 컷은 뒤편으로 날아가 보겠습니다. 뒤편에서 본 컷인데요. 자, 오늘 매물 여기 뒤편에도요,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이 공간도 어, 활용도를 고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자, 여기 연자방아 테이블과 어, 작은 분수 연못이 있는 거 또 현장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상공에서 본 경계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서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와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아, 이미 또 여러분 항공 영상 다 보셨겠습니다만 아주 이뻐요, 여기. <laughs> 다 많은 분들이 기대하셨던 바로 그 정원이 이뻤던, 그리고 내부가 아주 특별했던 그 집, 바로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볼 텐데요. 자, 여기 약간 지금, 어, 공사가 지금 뭐 진행이 되고 있는 현장이 보이는데요. 지금 현재 제가 보여드릴 매물이 아니라 바로 옆쪽에, 어, 공사가 또 진행이 계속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거 때문에 그러니까 양해하시고 보시면 돼요. 설마 이거, 이거에 집중하시는 분 안 계시겠죠? <laughs> 자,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오른쪽에 담장이 또 이쁘게 돼 있습니다. 음, 검은색 벽돌로, 그리고 아주 고풍스러운 느낌이에요. 지붕도 그렇죠, 기와장으로 쭉 돼 있고요. 왼쪽 보시면 옆집 담장이긴 합니다만, 자, 얼마나 튼튼하게 돼 있냐면 밑에 아래쪽에 큰, 어, 화강암이 있고요. 그 위에 또 벽돌이 또 있고요. 그 위에 또 벽돌. 종류가 다 틀립니다. 그리고 기와장을 다 잘라 가지고요. 네, 한 녀석은 아, 위로, 한 녀석은 또 아래쪽으로 이렇게 <laughs> 만들어 놨고요. 자, 이거 굉장히 시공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이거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냥, 그냥 큰 벽돌만 쭉 몇 개 쏴버리면 금방 끝날 듯한데. 자, 이걸 왜 제가 말씀드리냐면 이만큼, 이만큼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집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서두가 길었습니다. 천천히 올라가 볼게요. 자, 입구 쪽에, 어, 침목으로 계단이 되어 있습니다. 뭐 이건 눈이 오면 금방 다 녹을 수가 있고요. 미끄러지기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침목으로 되어 있다는 거. 아, 주변에 이런 창들이 있죠. 여기 다 나중에 불 들어와요, 여러분. 네. 아주 계산적인 분들이에요. <laughs> 그렇다고 해서 집이나 이런 데 계산적으로 해놓지는 않고요. 에, 철저하게 매수자분들을 위해서 이쁘게 다 해놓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오른쪽에, 어, 이런 꽃들 보세요. 제가 항상 그 여기 이분들이 주택, 어, 지으신 주택을 볼 때마다 이 조경에 정말 감탄을 합니다. 예, 정말 이쁘게 돼 있어요. 조금 더 있으면 더 이쁠 텐데, 아, 제가 조금, 예, 서둘렀어요. <laughs> 아, 이쁘죠? 자, 여기도 지금 보시면 공사 자재가 조금 있습니다만 여기 연자방아가 있는 이곳이 이제 테이블이 있는 놓이는 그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미니 분수대가, 미니 분수대가 만들어지는 곳입니다. 여기도 아마 구경을 오시는 시점이면 거의 좀, 어, 다 만들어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여러분들도 오셔서 한번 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중요한 건 이런 소나무들과 각종 뭐 영산홍이든 수많은 나무와 꽃나무들, 네, 이런 것들이 아주 많은 곳이 되겠습니다. 자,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우, 이뻐라. 여기 지금, 아우, 이런 꽃들 보세요.
아, 진짜. <laughs> 아, 여기 우리 매물은요, 조경에 특별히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 조경하시는 분께서요, 우리나라에 뭐 손꼽히는 전문가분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실제 그런 분들이고요. 거기 못지않게 주택도 내부 외부 할 것 없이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으로 갑니다. 음, 보시면 소나무에 주목에, 그리고 앞쪽에 조그마한 정원이 또 있습니다. 이 소나무가 그 현관 쪽을 딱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데크 쪽 그리고 현관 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여드릴 게 너무 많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여기 포치처럼 또 현관 또 돼 있고요. 이런 네, 벽돌 배치 같은 경우 가로 세로 막 섞어 놓은 거, 이거 컬러 이런 것도 다 한번 체크해 주시고, 앞쪽에 여기 이제 자작나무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 이 자작나무들이 지금 이제 잎이 막 나기 시작을 했는데 나중에 다 또 초록초록해질 때면 더 이쁠 거예요. 자, 궁금하실 것 같은데 반대로 한번 살 돌아볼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기대 안 하셨죠? <laughs> 아주 이뻐요. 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갑니다. 네, 차이점 살짝 한번 좀 짚어드릴까요? 자, 앞쪽은 그 앞쪽 매물과의 프라이버시 문제 때문에 벽돌을 촘촘하게 틈이 없게끔 해 놓으셨는데, 오른쪽 그 외관 쪽 바깥쪽 부들은 벽돌에 약간 이렇게 중간중간에 틈새를 보이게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물의 또 큰 특징, 여기 텃밭이 있다라는 게 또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텃밭 공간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전원생활 하실 때 재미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죠? 괜찮네요. 여기 뭐 마음대로 기르셔도 되겠어요. 자, 그리고 자작나무도 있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한번 가볼게요. 어, 외관도 이쁘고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가 제 뒤편 공간인데요. 자, 이쪽 한번 보시죠. 어, 높이나 이런 것들도 평평하게 안 해놨습니다. 옆으로 그냥 안 해놓고요. 사선으로 지붕이 올라가도록 그렇게 배치를 해놨어요. 네. 자, 그리고 이쪽 공간, 여기 이 공간 보시면 담장하고 쭉 보세요. 여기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여기는 뭔가 좀 장독대라든가 이런 걸로 배치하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어, 나중에 이쪽을 또 뭔가 여러분들 다용도 공간으로 활용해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립니다. 네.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뒤편이 상당히 넓네요. 그죠? 자, 그리고 보일러가 있는데요. 보일러는 모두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 사용을 합니다. 자, 수도가 있죠. 예, 수도는 상수도입니다. 아주 좋은 장점이 될 거예요. 자, 여기가 연자방아 정원입니다. 와, 괜찮죠? <laughs> 자, 보십시오. 조금만 더 얘네들이 힘을 내줬으면 좋았을 텐데, 다음에 또 이 꽃들 화려할 때 한번 여러분들 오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연자방아 다 보이고요. 네, 요렇게 지금 여기 왼쪽 보시면 왼쪽에 그 벽돌과 오른쪽에 있는 벽돌이 지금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요건 뭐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화면상에 다 보이실 거예요. 예. 자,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한번 외관은 전체 한번 다 둘러드렸습니다. 지붕은 이제 Spanish 기와로 되어 있고 외관은 벽돌로 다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목조주택에 이렇게 벽돌 그냥 한 색깔만 해도 되는데 음, 포인트를 다 줘놨습니다. 이것도 보통 일이 아니에요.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외관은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이제 궁금하실 내부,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현관 입구부터 해서 내부 천천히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 도어 보시면요, 아주 튼튼한 어, 고급스러운 느낌의 시스템 도어가 현관 어, 자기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볼 텐데요. 자, 오른쪽에 에, 아주 이쁜 문양의 꽃 문양이 있고요. 왼쪽에 또 보시면 네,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은 어, 시트지가 아니고요. 예, 전체 다 어, 도색을 한 거예요. 예, 이쁩니다. 손잡이도 아주 이쁘네요. <laughs> 자, 보겠습니다. 밑에 타일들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컬러가 보시면 여러분 오늘 매물 포인트 지금 여기 현관 문에서부터 중문에서부터 확인되실 거예요. 컬러가 핑크핑크한 핑크색입니다. 어, 예, 어, 센스가. <laughs> 자, 보겠습니다. 자, 여기 중문인데요. 자, 여기 이제 폴딩 도어입니다. 폴딩 도어인데 아주 좋습니다. 느낌도 좋고요. 예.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 위치를 좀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왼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 안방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서비스 공간이 꽤 많아요. 다락 공간, 다락 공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어, 방이 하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거실, 주방, 네, 다용도실 이렇게 갑니다. 욕실까지요. 아주 특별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거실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거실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한 바퀴 돌아볼까요? <laughs> 네. 자, 이 매물 어, 거실을 보여드렸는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티비 아트월 쪽을 보시면 말 그대로 제가 이 동서양의 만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어, 그리고 흡사 경주에 있는 뭐 박물관이나 이런 박물관들처럼 아주 그 옛날 그 고전의 느낌이 아주 고풍스러운 느낌이 참 많이 드는 그런 곳입니다. 자, 보시면요. 이런 문양이 있는 벽돌들, 아주 특별한 벽돌들이 중간중간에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에도 벽돌이 또 다르죠. 중간중간, 아, 이런 꽃, 꽃문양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렇게 넣으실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우측과 좌측에 보시면 이 고재예요. 고재 목재를 가지고 어, 이미 안쪽에다가 등을 다 배치를 해놨고요. 자, 왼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 자, 그런데요. 어, 여기가, 여기까지는 굉장히 한국적이죠. 네, 고전적인데 여기 <laughs> 타일을 보시면 이게 이탈리제래요. 이탈리아에서 수입을 한 고급 타일입니다. 아주 느낌도 좋은데요. 자, 이게 이제 동서양의 조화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멀바우로 된 여기 이제 티비를 놓는 선반이 되겠고요. 아래쪽도 벽돌로 꽉 채워놨습니다. 어, 굉장히 조화로워요. 저 또 하나만 더 여러분들 눈으로 확인하셨는 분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자, 오른쪽 고재와 왼쪽 고재의 높이가 달라요. 자, 벽돌로 한번 기준으로 보세요. 왼쪽 벽돌 기준으로 옆으로 쭉 가보시면 높이가 다르게 돼 있습니다. 그냥 한 게 아니에요. 다 이거 계산한 거예요. 예. 이분도 참 계산적이죠. <laughs> 네. 아, 이건 그냥 보통 하면 이렇게 그냥 사이즈를 맞추는데 좌우를, 그죠? 근데 일부러 이렇게 또 해놓으신 거예요. 아, 정말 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예. 볼 때마다 느낍니다. 정말 감탄을 할 수밖에 없네요. 자, 그리고 여기 창호 역시 피마펜 독일제 창호 사용을 해놨습니다. 예, 삼중 로이 창으로 단열 난방, 냉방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목조주택에서 사실 창호가 차지하는 게 굉장히 비중이 큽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벽지들 보시면 이쪽은 또 컬러가 좀 짙고요. 오른쪽은 조금 연하죠. 네. 자, 그리고 위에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상당히 높아요. 왜냐하면 어, 다락이 서비스 공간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것만 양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사람 눈처럼 생긴 창이 두 개가 있죠. 예, 로버트 태권보이 같은데. <laughs> 자, 눈, 눈이 두 개가 <laughs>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주방으로 갑니다. 여러분 이제 여기가 제일 궁금하실 거예요. 자, 보세요. 아주 넓게 빠져 있는 주방 공간입니다. 한번 보세요. 컬러도 한번 보시고요. 하, 이런 컬러를 어떻게 매치를 하려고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컬러 보시면 핑크핑크하죠? 벽지 보세요. 벽지에도 포인트가, 여기 포인트가 초점이 있는 거예요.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전체 컬러를 다 맞춰서 이 벽지와 주방 가구들을 다 맞춰 놓은 겁니다. <laughs> 자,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여기 아일랜드 식탁처럼 또 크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식탁이 보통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겠는데요. 상부장이 없어요. 그죠? 상부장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래쪽에 이런 수납 공간들을 다 마련을 해놨습니다. 여기 손잡이 한번 보세요. 이, 아, 이게 뭐 골드인데 이게 뭐 호랑이, 호랑이 무늬처럼 또 되어 있습니다. 주물로 되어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런 등 보십시오. 어, 유럽에 있는 성당에 가면 이런 것들 이제 창문에 <laughs> 많이 되어 있는데, 그죠? 이걸 뭐라 그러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네, 그런 것처럼 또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어, 네, 유럽 수입품입니다. 이런 수전들도 수입품이고요. 네, 개수대도 아주 넓고 깊습니다. 인덕션 마무리되어 있고, 여기 그 후드가 있는 쪽 뒤편도 포인트, 어, 타일로 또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자, 냉장고가 놓이는 자리, 아, 요 느낌은 <laughs> 아주 옛날에 <laughs> 저희 찬장이라고 그러나요? 아, 찬장, 옛날 찬장 느낌도 드는데, 자, 이건 뭐 주로 이제 그 유럽이나 이런 미국식 이런 집에 가면 이런 컬러들과 많이 사용을 하죠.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있어요. 자, 여기 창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문 열고 나가면 바로 옆에 있는 그 연자방아가 있는 이런 공간으로 나가실 수 있죠. 음식 조리해서 바로 나갈 수가 있는 거죠. 어, 그 집에서 음식을 만드시는 분들, 뭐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요즘 음식 만드시는 분들이 가장 요게 제일 편리하다고 할 수 있을 듯해요. 전 여, 여기에 포인트를 또 좀 주고 싶습니다. 아주 큰 장점이라고 저는 봐요. 여러분들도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 바닥 보시면 바닥은, 어, 여러분 역시 강마루로 전체가 다 깔려 있습니다. 네.
자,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데. <laughs> 자, 이쪽으로 갑니다. 여기가 다용도실인데요. 자, 영림으로 되어 있습니다. 컬러를 전체 어, 주방 가구와 다 맞춰 놨습니다. 자, 다용도실입니다. 여기 세탁기 건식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자, 환기도 잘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체크하시고요. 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또 컬러가 또 전체 다 푸른색, 예, 블루 계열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도 타일들이 수입품들과 이제 국산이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 있는데요. 대부분 수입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자, 왼쪽 그죠 보시죠? 네, 여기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다 되어 있고요. 수전도 수입품들이에요. 네, 좀 특별합니다. 등 자체도 틀리고요. 자, 그리고 중간중간에 자, 요런 거 한번 요거 보여드릴게요. 아, 여기는 욕조가 있는데요. 욕조가 상당히 큰 편이에요. 네, 조금 체격이 있으신 분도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자, 여기 뒤편에 이제 여러 가지 목욕용품이나 이런 것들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컬러가 보시죠. 이런 자그마한 컬러들이 여기하고 다 매칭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잘 보시면 밑에 그 타일들도 푸른색 계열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이제 보통 그 센스가 아니면 맞추기가 어렵죠. <laughs> 아, 보시는 분들도 아, 저렇게도 할 수 있구나라는 거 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 바닥도 난방 들어옵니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자, 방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 방은요, 컬러 보시면 이제 문은 이제 그 핑크색 계열인데, 자, 여기 특별한 공간이 하나 또 있습니다. 자, 여기 서비스 공간이에요. 자, 서비스 공간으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계단실이라고, 계단실 아래에서 이제 수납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보통은 이쪽에다가는 잘 안 하시는데 바깥쪽에다 하는데 여기는 안쪽에 돼가지고 문을 딱 또 설치를 해놨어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아, 시간이 많이 가네요. <laughs> 자, 안방 공간 한번 보시면, 자, 여기도 아주 특별한 공간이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안방 자체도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도 어, 여러분들 넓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위에도 보십시오. 오른쪽은 지붕 형태로 되어 있지만 여기 왼쪽 공간은 또 평평하게 되어 있습니다.
분리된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아, 요거 이쁘죠? 이 햇살과 함께 여기 사진 찍으면 아주 이쁠 듯한데, 네. 이런 포인트들도 아주 잘 잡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아, 요거, 요 창들은 제가 바깥쪽 설명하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여기가 이제 어, 문 보시면 여기도 시스템 도어가 아주 튼튼합니다. 자, 요게 뭐냐면요. 네, 나가볼게요. 자, 여기가 제가 그냥 이름 붙이는 건데요. 퓨전 테라스입니다. 퓨전. 자, 왜 제가 퓨전 테라스냐고 말씀드렸냐면, 여기 지금 난방이 들어옵니다. 바닥 난방이 들어오는데, 자, 이게 왜 그러냐? 앞쪽에 어, 이 폴딩 도어가 있습니다. 이 폴딩 도어를 접으면 바깥쪽 정원과 바로 연결이 되는 어, 카페나 느낌을 줄 수 있는 테라스 느낌을 그대로 줄 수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정말 어, 여러 가지 그 즐기실 수 있는 공간으로 바깥쪽 보시면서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해요. 어, 당연히 이제 바닥 난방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자, 이쪽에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폴딩이 된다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거죠. 자, 이렇게 보십시오. 특별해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다가 이제 음악도 좀 틀고 어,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쪽은 또 타일로 돼 있고요. 아주 특별한 공간입니다. 여러분 요거 잘 못 보셨을 거예요. 네. 자, 새로운 거 하나 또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요, 제가 이 창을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사실 이 안방에 이 창이 이제 뭐 있다면 바깥쪽 이렇게 볼 수 있거나 아니면 세로 형태로 이렇게, 그죠? 직사각형 형태로 되는데 가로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바깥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또 바깥쪽이 폴딩 도어로 되어 있으니까 혹시나 저 뒷집에서, 아, 앞집에서 뒤편을 볼 때 안방이 안 보이도록 그렇게 또 효과를 해 놓으신 것 같아요. 아, 모든 게 좀 특별해 보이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가 이제 그, 어, 우리가 드레스룸? 네, 드레스룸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파우더 룸 설치하시면 되겠고, 이쪽에는 행거 같은 공어, 네, 시스템 행거 시스템 네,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안방의 욕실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는 전체적인 컬러가 약간 그레이 톤입니다. 네, 블랙이 포인트로 다 돼 있고요. 아, 약간 블랙이라고 말씀드려도 되겠네요. 특별합니다. 등도 이쁘고요. 무광, 광택이 없는 네, 이런 자재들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보여드렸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갑니다. 이 층 보시면, 자, 여기 이 층은 계단 자체가 다 멀바우로 되어 있습니다. 고급 어, 자재입니다. 멀바우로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여기 멀바우도 어, 중간에 몇 년마다 한 번씩 광택을 좀 내주시면 더 관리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옵니다. 자, 여기에 이 층의 서비스 공간인 다락이 됩니다. 어, 등도 이쁘고요. 환기구는 당연히 다 돼 있습니다. 자, 여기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설명드릴 게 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아래쪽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만일에 여기 좀 설치를 원하시면 여기 유리창을 다셔도 좋고요. 근데 없는 게 좀 더 좋을 듯 해요. 네, 충분히 높이는 되니까 어린 친구들한테도 위험하지는 않아 보입니다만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설치를 하셔도 되겠고요. 자, 그리고 여기 두 개의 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십니까? 이쪽에 하나 있고요. 그다음 왼쪽에 또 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가 뭐냐면요. 여기도 역시 서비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다락 공간이 되어 있어요. 여기 뭐 수납하셔도 좋고요. 어린 친구 어, 그냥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좋을 듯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또 갑니다. 여기도 또 있어요. 이렇게. 아, 이쪽은 정말 아기자기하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이쪽 공간 진짜 어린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다락 공간, 말 그대로 다락 공간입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매물, 경기도 양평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기다려주셨던 바로 그 매물 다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아주 특별한 내외부 그리고 아주 이쁜 정원, 손댈 곳 하나 없는 정원까지 갖춰진 오늘 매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검토하실 수 있도록 충분히 어, 여러분들 시간 가지시고 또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 뭐 이 매물 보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또 기다리고 계신 분도 많으니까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접수도 많이 해주시고요. 어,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저는 발품부동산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